네, 안녕하세요. JP스네이크입니다. 오늘은 또 내일이면 정말 기다리던 또 행사가 있기 때문에, 양재 H센터에서 하는 행사가 있기 때문에 그 행사를 이제 가기 전 뭐 영상을 하나 올리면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고, 지금 현재 아무 렉사가 없어서 렉사를 더 들여와야 되는 상황이고, 새로운 친구가 몇 마리 와가지고 못 찍었던 부분들, 못 찍었던 친구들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어요. 지금 일단은 좋은 소식은 파이어 친구들이 지금 상당히 사육장이 뭔가 지저분해 보이는데, 이 볼파이톤이나 다른 뱀들 같은 경우에는 암수 합사를 하게 되면은 장 운동이 상당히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고산이라든지 이제 배설을 하게 되고, 그 배설 때문에 지금 더러운 거니까 원래 사육장 청소 되게 깔끔하게 합니다. 사육장 청소 해준 지 지금 이틀밖에 안 됐는데도 합사를 하고 나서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조심스럽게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새로운 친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 들어온 친구예요. 워마 파이톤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 3, 4년 전에 번식을 했었던 그 친구고, 제가 짱구뱀으로 이제 불렀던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. 보시면은 눈썹이 있는 것처럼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뱀 중 한 종류고, 이 친구랑 이제 더불어서 호주에서 같이 서식하는 친구가 이 위쪽에 있는 이제 blackhead python이라고 하는 친구인데, 이 친구는 어마무시하게 커졌어요. 사이즈가 거의 한 2m 가까이 될 정도로 사이즈가 커진 것 같은데, 이 친구도 한번 같은 같이 행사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는 지금 암컷 한 준성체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, 사실은 제가 이제 번식을 했을 때도 워마 파이톤의 크기 자체는 한 1.5kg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사이즈였고, 이 친구 또한 지금 무게상으로는 1kg가 좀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내년에 잘 먹인다면 내년 시즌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직까지 시즌까지는 몇 개월이 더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먹인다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수컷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이 친구가 이제 수컷이에요. 사이즈가 엄청나죠. 제가 봤던 워마 파이톤 중에서 제일 큰 친구예요. 한번 살짝 밀어주고, 자, 그 다음에 여러가지 뭐 사육장 옮긴 것도 있고 애들 이렇게 약간 바뀐 것도 있고 자리 바뀐 것도 있고, 지금 이 사육방에서 영상 찍으려니까 굉장히 숨이 막히는데, 네, 아무튼 다음 달에 또 이제 볼파이톤 두 마리가 들어오기로 이제 좀 어느 정도 예정이 돼 있고, 그 친구도 제가 정말 키우고 싶어 했던 그런 볼파이톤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도 제가 좀 데려와서 최대한 잘 키워봐서 이제 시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해보고 싶은 그런 아이인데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Red Stripe Yellow Belly Spot Nose Het Clown이라고 하는 친구고, 지금 그냥 이 clown 비주얼이 발현이 안 됐는데도 굉장히 이쁜 친구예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다른 동에 있는 Fire Clown하고 MT Fire Clown하고 이제 교배를 할 예정이고, 이 친구가 성체가 될 때쯤에는 저 친구들도 무게라든지 연생이라든지 다 채워질 것 같아서 정말 볼 파이톤이에요. 볼 파이톤 지금. 네, 그렇게 들어갈 예정이고, 이 친구도 상당히 많이 커졌습니다. GHI Ghost인데 크기가 처음 왔을 때보다는 상당히 커진 친구. 그리고 이 친구는 숨어있네요. 그 다음에 카펫 파이톤들도 잘 지내고 있고, 네. 일단 오늘 뭐 pied가 mating을 붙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. 이 친구들 데려온 지 거의 한 1년이 다 돼가는데, 사실 저번 시즌에는 안 붙었어요. 애들이 뭐 가을쯤에 붙여봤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안 붙어가지고 와, 조금 어렵겠구나 하는 그런 상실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<laughs> 이렇게 또 붙여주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고, 내일 가는 행사 요겁니다. 국제 양서파충류 박람회. 정말 너무 기대가 돼요. 제가 최근에 갔던 그 쇼들을 다 제껴두고 진짜 역대급으로 기대를 하면서 가는 행사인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좋았다고 생각한 게 이제 스네이크 데이라는 행사하고, 그 다음에 그 reptile 쇼, 강남에서 있었던 그 2층짜리 reptile 쇼, 2019년도인가 했던 그 reptile 쇼, 그 이후에 이제 세 번째로 기대가 되는 행사예요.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자, 한 걸음에 빨리 가고 싶고, 아침 일찍 가서 또 대기를 할 예정입니다. 네. 이렇게 집에 있는 친구들 조금씩 소개를 해봤고 좀 두서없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새로 들어온 친구도 보여드렸고, 네, blackhead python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는 사이즈가 가면 갈수록 커져서 지금 이 정도 사이즈 나와요. 사이즈가 순하죠, 굉장히.
상당히 멋진 친구입니다. 저의 꿈의 뱀이었죠. 정말 드림 스네이크였는데 이렇게 또 저희 집 방 안에서, 사육방 안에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. 네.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마치도록 하겠고, 더 이제 올릴 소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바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행사 영상 같은 경우에는 부끄러워서 찍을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데 한번 고민해보고 그것도 부끄러움을 이겨낼 수 있을지 고민해보고 찍을 수 있으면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